시작할까요? 어제는 법무 이법이 오늘 망자예자 법은 진리라 다른 것이 없다 이래야. 그런데 우리 쓸데없이 스스로 애착하고 있는 것이다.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쓰게 되면 어떻게 크게 잘못된 것이 아니겠느냐. 미학이 되면 적과 난이 생긴다. 깨달아 버리면 좋고 나쁜 것이 없다. 일체 서로 상대적인 소견들의 그런 거는 망령되 자기 스스로 짐작으로 하는데 생각하는 대로 말미암은 것이다. 몽환 공화와 같은 것을 뭐 때문에 쓸데없이 잡으려고 애를 쓰느냐 이래. 얻었다 잃었다 옳다 그르다 그런 거 일체 한꺼번에 다 내버리라 이렇게 돼 있거든. 오늘은 이제 안야 불수면 제몽자재요. 눈이 만일 졸지 않으면 잠들지 않으면 모든 꿈은 스스로 없어진다. 잠들기 때문에 잠자기 때문에 꿈이 일어나는 거거든. 깨뿌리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심약 불이면 만법 일연이라. 마음이 달라진 것이 없으면 달라졌다는 거 이렇다 저렇다 망분별 그런 거로 말하는 거다. 그렇지 않으면 만법이 모든 현상계 모든 것이 그대가 일요하다 이라. 제법 부동 본래적이라고 이제 법성게 제법이라는 걸 모든 우주 삼라만상 그대로가 본래적이다 이래. 일요하다 이라. 일요체현하여 오리망년이 내라. 일요한 체는 현묘해서, 예, 오리라는 거 뭐 하는 것이 없다 이래. 우두꾼이 하는 일 없이 뭐 특별히 제고하고 특별히 잊어버리고 이렇게 하는 조작이 없다 이라. 근데 오리 우두커니 모든 인종을 잊어버렸다. 예. 만법을 재관하며 기복자연이라. 모든 것을 가지런히 보며 선이라 해서 특별히 집착하고 악이라고 해서 특별히 쫓아내고, 우리는 보통 취사분별을 했잖아. 처음에 지도는 뭐라느냐 유흥감택이라 했잖아. 예, 그렇게 안 하면 뭐 밝고 어둡고 모양만 다르지 결은 같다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향내로 좋다. 변소에 그런 거는 냄새가 다르다 뿐이지 결국은 똑같은 냄새다 이라. 그러잖아요. 희고 검은 거는 색깔만 하나는 희고 검은 거 뿐이지 똑같은 색깔이다 이라. 허공이 뭐 어둠이 왔다고 해서 어둡게 물들고 햇빛이 들어왔다고 해서 허공이 새삼스럽게 밝아진 것이 없잖아요. 그와 같듯이 모든 것이 가지런히 봐버리면 자연에 돌아가는 거는 스스로 된다. 돌아가서 돌아가는 게 저절로 되어버린다. 이라. 민기소유하야 불가방비니라. 없을 민자거든. 그 까닭이, 그 이유가, 그 소위가 없어져서 가히 뭐 어떻게 비교할 수 없다. 방자는 견줄 방자, 견줄 비자니까 어디에 비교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지동 무동하고 무동이요. 동지무지니라. 이것이 새기기로는 동을 그쳐버리면 동이 없고 지를 움직이며 지가 없다. 이렇게도 새길 수 있거든. 그러잖아요. 동이 스톱해버리면 동이 없고 <laughs> 가만히 있는 거를 흔들어 버리면 가만히 있는 것이 없어져. 이렇게 새기지거든. 그러잖아요. 근데 뜻이 대부분 그와 정반대라. 동을 끝을 움직이는 것을 멈추게 하려고 했는데 움직인 것이 없다 이라. 또 가만히 있는 것을 움직이게 하려고 하니 가만히 있는 것이 없다. 예, 새기거나 좀 반대거든. 동을 그치려도 동이 없고 지를 동할래도 지가 없느니라. 예, 이 말 이해되겠어요? 우리는 산란하기 때문에 고요히 해야 된다. 혼침에 빠져 있으니까 깨야 된다. 그러니까 산란한 곳이 없는데 언제 새삼스럽게 어째 고요히 하고, 혼침에 빠진 곳이 없는데 어째 새삼스럽게 깨려고 하고 있느냐. 이와 같거든. 예. 그래 우리가 잠을 들지 않으면 우리가 자다가 보면 우리가 잠들지 않으면 꿈이라는 잠들어 있는데도 꿈이 있는 것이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실컷 꿈 같다. 꿈속에는 놀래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해도 딱 깨고 보니까 오호, 꿈이라는 하나 그림자가 돼, 현상이거든. 그렇잖아요. 실제 우리 이 세상, 이 세계도 꿈과 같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눈이 말이 잠들지 않으면 모든 꿈을 스스로 없어져. 꿈을 없애려고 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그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면 모두 우주 삼단만 있는 그대로 어떤 게 좋고 나쁘고 지사분별 첫 번째 지도 무란이와 똑같다. 그 진여의 진리의 도의 체는 현명해서 뭐 특별히 하는 것이 없이 모든 것이 다 어디 그 뭐야 그 사로잡히거나 인연에 끄달리거나 그런 것이 없다. 허공이 어디 뭐 끄달리고 사로잡히고 그런 것이 있어요. 그렇다 해서 어떤 걸 거부한 건 없어요. 다 허공에 그 장벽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게 마음대로 들락날락 그렇잖아. 소리가 나면 소리 들어오고 뭐 문제가 들어오면 문제 들어오고 화대도 가고 나면 흔적도 없어요. 예. 실제 우리 마음 자체도. 근데 우리는 그거는 뭐라, 요거는 좋다, 요거는 나쁘다 있어서 그러니까 뜻대로 안 되니까 괴롭고 답답하고 그러잖아요. 그거 몽땅 나버려요. 들어 못 듣고 나가 못 듣고 그렇게 못 쓸데없는 생각하고 있느냐. 네 그렇게 자신 없나? 그거 들었다 해서 네가 상처를 입거나 네가 깨지거나 망가진 일 없다. 너 자신 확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걸 거부하는 거 내가 피해를 볼까 봐 그렇거든. 어떤 거 붙잡고 그게 없으면 내가 <laughs> 못 살까 그랬다. 뭐. 네 그렇게 자신 없나? 네가 한번 믿고 자기를 믿고 있어봐라. 이때가 좀 막았는데 막지 않고 놔둬보다. 야, 이래서 내가 되겠나 걱정이 가고 난 되면 아무 흔적도 없거든. <laughs> 그렇듯이 그러니까 뭐 특별히 잊어버리라고 할 것이 없다. 뭐 그대로 놔두면 다 돌아오면 나가면 돌아온 거고, 났다고 뭐 기쁘고 죽었다고 뭐 슬퍼하느냐. 왜 죽었나? 났기 때문에 죽은 거 아니냐. 그래서 왜 났느냐? 죽었기 때문에 났고 났기 때문에 죽은 거야. 그러면 나는 것이 좋다 하고 죽는 것이 싫다고 한다면 났다 하면 슬퍼해야 돼. 왜? 내가 싫어하는 죽음이 오기 때문에 그렇잖아. 또 죽게 되면 기뻐하면 왜 기뻐합니까? 내가 좋아하는 생이 죽었기 때문에 생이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그 생이 바로 사요, 사가 생이다. 났다, 봉오리, 골짜기 죽었다. 그렇잖아.
또 올라가면 이리로 내려가는 거거든. 그렇잖아. 내려갈 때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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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그러니까 요 놈이 요게 되고, 어? 요게 했던 놈이 올라온 거라요. 그러고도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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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사, 생사, 생. 뭐 자체는 뭐 <laughs> 불생불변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괜히 생이라고 집착하고 사라고 막 버리고 이래 망분별을 했었구나. 뭐 있는 대로 그놔둬요. 뭐 신경 쓰고 그 모든 일시 내 버리라, 방아차 해라. 어제 그 꿈 말하더니 괜히 우리 신경 쓰고 있거든. 자꾸 망상이 나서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망상 나고도 놔둬라. 네가 일부러 냈다 하면 지 멋대로 났는데 지 멋대로 없어진다, 여라. <laughs> 간섭하지 마라. 망상 넣을 때는 좀 문제가 일어나 시끄러워 버리네. 나중에 지대로 가라앉는다, 이게. 그러잖아. 그렇듯이. 큰 사람을 그런데 간섭 안 한다, 그래. <clears throat> 그래, 그렇게 모든 것을 똑같이 보게 되면, 가지런히 보게 되면, 기복이 자녀, 자기 근본에 돌아가는 자연스럽게 되어버린다, 이게. 이제 그 까닭이 없어요. 그 이유가 없어요. 그걸 무엇에다 비교할 수 없다. 예. 그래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 망상을 쉬어야 되겠는데, 움직이고 쉬려고 하니 움직인 곳이 없으면 쉴 곳도 없고, 예. 이제 너무 혼침에 빠져서 너무, 예, 고요에 빠져 있기 때문에 좀 움직이고 작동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혼침에 빠진 곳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동과 정이 없다. 동이 쉬라고 하니까 동이 없고, 너무 이제 고요하니까 움직여야 된다. 또 고요한 것도 없다 이래. 예. 그 다음에는 양쪽이 이미 이루어진데 하나가 어때 있겠냐. 이거 내려야 할 거지. 됐지. 오늘 여기까지 하자.